근데 저희가 이곳에 방문한 것은 정말 목포를 위한 개발이 되고 목포를 위한 재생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여기에 노른자위 땅의 십팔 퍼센트, 그 노른자위 땅의 십팔 퍼센트가 손혜원 어, 일가의 땅인 것은 잘 아실 겁니다.
우선 그 나경원 의원이 나선 건 패착이었다고 생각이 돼요.
음.
초선이니까 손혜원 의원이 다른 그 매칭되는 다른 초선이 좀 총대 메고 나서서 할 수도 있, 있는 것인데 우선 나경원 의원 본인 스스로가 십, 십칠억 원에 사서 삼십억 원에 되판 건물에 투기 의혹이 일었던 분이고 지금도 뭐 성남에 뭐 다양한 형태의 토지들을 가지고 계신 것들이 계속 어, 이야기거리가 되면서 오히려 투기 논란을 오히려 불러일으켜 버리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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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울러 현장에 가셨는데 할아버지인가요? 예, 가 목포 출신이다. 그래서 나도 호남의 딸임이, 어, 딸입니다.
음. 네네네. 예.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동작에서 태어나 충청했다 호남의 손녀라고 뭐 그래.
근데 그게 현지에서 그렇게 받아들여질 대상은 아니죠.
아, 우호적이진 않았죠. 예. 예.
현지 분위기는 오히려 어, 여기 왜 왔냐라는 것이고
음. 음.
아니 근데 거리를 봐야 되는데 사람만 구경하고 가면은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다 양쪽으로. 안에 들어가서 보면 알지만은 아주 우산도 뭐도 개발이 돼야 이것이.
음.
이런 말만 듣고 이제 돌아 올라오신 부분이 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두 종합을 하면 전략적으로나 정책적으로나 패착이었다.
음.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자유한국당이나 나경원 의원이 손혜원 의원한테 좀 배워야 돼요. 자유한국당도 전체 이 그 판을 보고 뭐가 가장 날카로운 공격 지점인가를 선택을 해서 거기에 집중적으로 조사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거는 별로 보이지 않고 이거를 싸잡아 갖고 막 이게 대통령 부인하고도 연결했다가 막 그 이제 판을 키우겠다는 성급한 그 욕심이랄까 이런 이런 게 앞서다 보니까 그냥 어리벙벙하게 막 이게 공격을 하는 모양이 됐어요.
네. 네네네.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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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상대는 별로 아프지가 않은 거지.
네.
더구나 목포에 간 건 큰 패착이죠.
음.
큰 패착이죠.
<laughs> 왜냐하면 목포라는데 정서가 지금 도심 재개발을
예.
네네.
문화적으로 하든 뭐 경제적으로 하든 절실히 원하는 데인데다가 손혜원 의원이 간 지역은 등록문화재가 되면서 지원을 받아요.
네. 음. 음.
그 지원을 받으면은 나름대로 경제적 이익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 가면 현지 사람들은 그걸 대환영하고 <laughs> 이거 지금 되려고 하는데 다 된 밥에 이 그 재 뿌리는 식으로 된다고 생각 안 하겠어요?
음. 음. 음.